보기 전에 짜잔, 이게 어떤 그림일까요? 자, 상장이야, 상장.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이제는 1년을 마무리하고 한 살 더 먹고 형님 반, 언니 반 됐을 때 선생님들이 한 명 한 명에게 이렇게 상장을 주세요. 우리 6살 친구들은 또 5살 끝날 때 선생님들이 하나씩 꼭 주셨을 거야. 다 받아본 적 있지요? 그래서 그 상장 이름 보면 뭐 바른말상, 또 협동상, 상상력상, 착한 마음, 고운 마음상, 모범상, 선행상, 이렇게 상들이 다양하게 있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직접 한 장씩 상장을 줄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기분이 어때요? 와, 좋아요. 그래서 너는 무슨 상 받았어? 물어보고 나는 모범상 받았는데 너는 무슨 상 받았어? 나는 바른말상 받았어. 그런 이야기 할 때마다 우리 애는 마음이 너무너무 기뻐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도요, 이렇게 칭찬받은 사람들이 있대요. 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상장받은 교회가 있대요. 어떤 상장을 받았을까? 그 상장을 전도사님이 외워가지고 써봤어요. 자, 상장 이름은 어떤 상장이냐면 바로 믿음 으뜸상이래요. 으뜸은 뭐야? 최고, 최고라는 거야. 근데 뭐가 최고예요? 믿음이 최고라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받은 교회인데요. 이 상장 내용을 한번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꼭 붙잡고 믿음으로 생활했기에 많은 친구들에게 모범이 되어 이를 칭찬하여 믿음의 으뜸상을 줍니다. 라고 했대요. 자, 이 상을 보니까 어때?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전도사님도 이렇게 칭찬받으면서 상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꼭 잡음으로 모범이 되었대요. 모범이라는 건 뭐예요? 우와, 저 친구는 길에 가다가 쓰레기를 버리는 게 아니라 쓰레기를 주워서 휴지통에 버리네. 우와, 나도 저렇게 해야겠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칭찬받을 행동, 그런 것이 바로 모범이라는 거예요. 자, 이 교회에 이 믿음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바로 이 믿음 으뜸상을 받았을까? 바로 오늘 말씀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칭찬으로 상을 준 거예요. 우리 교회 이름 뭐예요?
기쁨의 동산교회. 그쵸? 기쁨의 동산교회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교회 이름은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떤 걸 칭찬했냐면 오늘 말씀에 1장 6절에서 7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두 귀는 어떻게? 쫑긋! 여러분도 이제 우리처럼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고난을 받는 중에도 성령이 주는 기쁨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역에 사는 성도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칭찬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왜 이렇게 칭찬을 받았는지, 왜 이렇게 박수를 받았는지 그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해요. 사도 바울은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후에 많은 핍박으로 인해서 오래 있지 못하고 다른 지역으로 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에 하나님을 믿는 성도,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찬, 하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기억했어요. 어떤 말씀이냐면 바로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이에요. 자, 우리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지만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인간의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고 그 예수님께서 자라셔서 이제는 죄가 없으신 모습으로 하루 이틀 1년 2년 3년 4년 이렇게 자라시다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우리가 죽어야 하지만 우리가 죽을 것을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이제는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많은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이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이젠 죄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이 말을 믿는 모든 백성들에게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설교를 했을 때, 아하, 그렇구나. 여기 이 지역에는 다른 신들을 위해서 섬기고 또 자기가 하고 싶은 행동하고 자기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면서 정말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처럼 살아갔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이제는 오직 다른 신을 섬기는 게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을 내가 믿어야겠구나 라고 고백을 하고 이제 거기서부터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렇게 예수님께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 당시에 짜잔! 왕이 있었어요. 뭐냐면, 자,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우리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 참된 왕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왕이세요. 라고 믿고 생활하니까 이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황제가 뭐야? 나 말고 다른 왕이 또 있단 말이야. 말도 안 돼. 나를 섬겨야지. 어떻게 예수라는 사람을 섬길 수가 있느냐? 얘들아, 그들을 괴롭혀라. 그랬어요. 그래서 믿음을 지키고 또 지키는 것이 쉽지가 않았어요. 우리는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싶으면 언제든지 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어요. 그렇죠? 집에서도 인터넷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찬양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당시에는 뭐야? 나 말고 다른 것을 섬겨. 내가 왕인데 다른 사람이 왕이야. 예수라는 사람이 왕이란 말이야. 있을 수 없어. 라고 해서 예수님을 믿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을 막 혼내주고 괴롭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붙잡고 생활하는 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많은 성도님들은 오히려 이렇게 자, 오히려 기도에 힘쓰고 또 예배에 힘썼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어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 왜 우리들을 괴롭혀? 너무 싫어. 너희들은 저리 가! 하고 오히려 교회에 많은 분들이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들을 같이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뭐가 있어요? 하트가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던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교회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박수 쳐주고 있는 거야. 우와, 너희들 정말 대단하다. 정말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괴롭히고 또 안 놀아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싸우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노력했고 하나님 말씀처럼 그 말씀대로 순종하려 했던 너희 모습들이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이나 또 이미 먼저 믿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우와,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라면 저런 모습을 해야 되는구나. 우리도 저렇게 믿음의 생활을 해야겠구나. 우리도 저렇게 찬양을 해야겠구나. 우리도 저렇게 많은 사람들을 사랑해야겠구나. 이렇게 모범이 되어졌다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앞에 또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나요?
네, 맞아요. 전도사님도 칭찬받고 싶어요. 또 집에 동생이나 언니 오빠들이 엄마 아빠에게 칭찬받으면 어떡해요? 나도 칭찬받고 싶은데, 그래? 그러면 나도 장난감 정리해서 칭찬받아야지 하는 생각이 있잖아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아우, 장난감 정리했니? 동생하고 사이좋게 잘 놀았네. 오, 밥도 씩씩하게 다 먹었네. 우와, 정말 최고다, 멋지다 라고 칭찬해 주실 때는 정말 어깨가 으쓱으쓱 하잖아요. 그 모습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 예수님 믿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우리 부모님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우와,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은 역시 달라라고 칭찬을 받는다면 하나님께서도 어깨가 으쓱으쓱하고 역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야 최고야 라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거에서 모범이 되었으면 좋을까요? 전도사님은 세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는 자, 예배드리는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예배드리는 모습 한번 볼까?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어떤 모습인가? 혹시 세수는 했나요? 혹시 머리가 막 이렇게 엉켜 있나요? 아니면 혹시 내복을 입고 예배드리는 친구가 있을까요? 자, 우리의 모습을 누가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그리고 나보다 어린 동생들도 보고 있어요. 아니면 언니나 오빠도 나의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고 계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칭찬받는 믿음의 으뜸상을 받기 위해서는 나의 예배드리는 모습을 먼저 봤으면 좋겠어요. 혹시 예배 시간에 막 뛰어가진 않나요? 혹시 예배 시간에 누워서 예배드리진 않나요? 자, 그 모습을 우리 식구들이 보고 있다고 생각한다면, 자, 이제는 바르게 앉아서 또 예쁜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습으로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린다면, 아, 동생이 우리 언니는 저렇게 예배드리는구나. 나도 저렇게 의자타게 앉아서 예쁜 옷 입고 예배드려야지 라고 모범이 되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또 누워서 예배드리면 막 간식도 먹고 싶어, 배도 고파, 배도 고파 하지만 그런 건 잠깐 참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찬양할 때도 신나게 찬양함으로 인해서 예배의 으뜸상이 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자, 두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함께 하루에 한 장씩 성경책 열심히 읽고 있나요? 예수님도요, 하나님 말씀에 항상 귀를 기울였어요. 그리고 예수님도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아픈 사람들도 치료하시고요. 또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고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셨기 때문에 그런 모든 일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매일 하루에 한 장 성경 읽는 그 모범의 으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성경 말씀이 너무 어려워요. 너무 길어요. 딴 생각이 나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에 집중하고 다른 생각 날 때마다 아니야! 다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 하고 집중하면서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사랑하는지 그 말씀을 깨닫게 되고 처음엔 어렵고 힘들었던 그 시간들이 점점점 재밌어지고 점점점 기다려지는 그런 시간이 반드시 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반드시 하루에 몇 장? 한 장씩 한 장씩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모범이 되는 믿음의 으뜸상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또 아픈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슬퍼하셨던 것처럼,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아픈 사람을 치료해줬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 동생을 사랑하고 언니 오빠를 사랑하고 내 친구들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의 사랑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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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커져서 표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칭찬받는 것은 매우 기뻐요. 그리고 칭찬받는 것은 어떻게 표현했을까? 항상 웃음을 하하하하 웃게 해요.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도 이제는 엄마 따라 엄마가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고 배우는 것처럼, 선생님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배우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 또한 이제는 6살이 됐으니까, 7살이 됐으니까, 그리고 5살이 됐으니까, 그리고 2달 후면은 또 1살씩 더 커져요. 그쵸? 5살 친구는 6살 친구가 되고, 6살 친구는 7살이 되고, 7살 친구는 또 몇 학년이 되는 거예요? 초등학교 1학년이 돼요. 그만큼 건강하게 자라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 또한 이렇게 쑥쑥쑥쑥 자라남으로 인해서 믿음의 으뜸상 모든 친구들이 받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럼 두 손 모아서.